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월 넷째 주 에이피 추천주 매매 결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월 넷째 주에는 어떤 종목이 포착이 되었고 수익 실현 또는 매도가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자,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 오시면 에이피트레이더라는 메뉴의 두 번째 프로그램 매매 결산이 있습니다. 아, 이 메뉴를 통해서 어, 에이피 추천주에 대한 매매 결산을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월 넷째 주에는 어떤 종목이 포착이 되었고 또는 수익 실현됐고 손절됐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월 넷째 주는 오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가 되겠고요. 일단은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에는 매도된 종목이 없습니다. 어, 수익 마감된 종목이 없다 보니까 매도 없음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어, 영상에 들어가서 보더라도 특별하게 팔린 종목이 없습니다. 다만 이날 한 종목이 어, 신규 종목으로 포착돼서 나온 부분들이 있는데, 어, 그 종목은 이제 오월 이십삼일 장이 시작되고 나서 예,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이 두 시 조금 넘어가는 무렵에 추천이 나왔죠. 그래서 이 종목을 일 차 매수까지 완료를 했었고, 신규 종목 한 종목을 제외한 뭐 수익 난 종목이나 또 추가적으로 나온 종목은 없었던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십오 시 삼십 분에 장이 마감이 됐고요. 자, 오월 이십사일 날 매매 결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날은 한 종목이 수익이 나고 두 종목이 손절 나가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는데, 어, 데이터 솔루션이 수익으로 마감이 되었고, 이화공영과 시공테크가 손절가 이탈로 매도, 어, 처리되는, 어, 그런 이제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어, 손절이 두 종목이 있었는데 조금 뼈아픈, 어, 그런 이제 날이었죠. 자, 오월 이십사일 날 매매 영상도 함께 돌려보겠습니다. 자, 오월 이십사일 날 장이 시작됐죠. 되고 나서 대동스틸 자동으로 삼 차 매수 완료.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면 시스템이 시세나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감지를 해서 분할 매수나 이런 것들을 알아서 진행을 합니다. 따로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자, 그래서 대동스틸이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가는 모습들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시공테크가 열한 시 조금 넘어가면서 이제 손절가를 터치를 합니다. 그래서 손절가를 이탈하게 되면서 자동으로 손절이 나가는, 아, 그런 이제 모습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열두 시쯤에는 이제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종목이 목표가 삼 퍼센트대에 도달을 하게 되면서 자동으로 절반 수익 실현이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보유선이 작동을 합니다. 예, 보유선 목표가에서 절반 팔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육천오백삼십 원에 보유가가 발동을 했고, 자, 보유선 이탈 안 하면 나머지 절반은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 만약에 주가가 더 상승하면 보유선도 자동으로 상승을 하는데, 이날 육천오백삼십 원에서 육천오백팔십 원까지 보유선이 자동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이후에 육천오백팔십 원을 이탈하게 되면서 시스템이 알아서 자동으로 나머지 절반에 대해서도 수익 실현하는, 아, 그런 이제 모습이 있었죠. 그래서 육천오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데이터 솔루션이 내려오게 되면서 보유선 이탈로 나머지 물량도 정리되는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날 엔에이치엔벅스라는 종목이 한 종목 신규로 또 포착돼서 나왔고요. 역시나 실행을 눌러서 전략대로 분할 매수를 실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했고, 자, 오후에는 이화공영이라는 종목이, 예, 이화공영이라는 종목이 이제 손절가를 좀 이탈을 하게 되면서 어, 이화공영 손절 처리, 예, 되는, 아, 그런 가운데 이제 매도가 나갔고요. 자, 이지바이오나 이런 것들 기존에 들고 있는 종목들은 알아서 그냥 가격 오면 시스템이 분할 매수를 해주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예, 시세 감지를 통해서 알아서 내려오면 분할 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화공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절가 이탈하게 되면서 손절 처리되는 모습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뭐 많은 종목들이 분할 매수가 되기도 했고 신규 종목도 포착해서 나왔고 손절도 있었고 수익도 있었는데요. 이화공영과 시공테크가 이날 손절 처리되는 모습이었고 데이터 솔루션 한 종목 수익 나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월 이십오일 날 수요일 날은 데이터 솔루션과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수익 마감됐는데 한번 영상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종목은 이날 추천이 나와요. 예, 오월 이십오일 날 추천이 나오고 오월 이십오일 날 매도가 된 종목입니다. 즉 그날 당일 추천 나와서 당일 매도되는 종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날 장 시작하고 이지바이오 알아서 사 차 매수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고요. 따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냥 시세 감지해서 알아서 매수를 하니까는요. 자, 그리고 어, 쭉 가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열 시 이십오 분경에 포착돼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역시나 전략 재실행을 눌러서 실행을 또 시켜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 차 매수나 이런 것들이 완료가 되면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아, 불이 들어오면서 일 차 매수가 완료되는 아, 그런 이제 모습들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종목이 포착이 돼서 나와요. 열한 시 오십이 분에 포착돼서 나오니까 역시나 실행 눌러서 사줘야 되겠죠. 그리고 일 차 매수가 완료가 되면 이 구간에 불이 들어옵니다. 예, 일 차 매수가 완료되면 불이 들어오죠. 그럼 일 차 매수가 완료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바로, 어, 두 시 무렵에 데이터 솔루션이 주가가 급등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목표가를 도달을 하게 되고요. 그 목표가 부분에서 절반 자동으로 수익 실현이 나가는, 아, 그런 이제 모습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선이 작동을 하는데요. 육천오백팔십 원의 보유선이 작동을 하면서 나머지 절반 물량은 육천오백팔십 원 안 깨지면 들고 가는 거고요. 깨지면 나머지 물량도 전량 수익 실현인데, 예, 자동으로 육천오백팔십 원이 깨지면서 나머지 절반 물량도 수익 실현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상승을 해요. 오전에 추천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하면서 두 시 십오 분경에 목표가를 도달을 합니다. 아, 그러면서 역시나 이제 절반 수익 실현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이 보유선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절반의 물량에 있어서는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들고 가는데, 자, 이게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보유선도 따라서 올라가요. 그래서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보유선이 상향이 됩니다. 음, 그래서 한 백 원 정도 주가가 더 상승을 하게 되면서 백 원 정도 보유선이 상향 조정됐다가 아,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지 못하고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을 깨고 내려오면서 나머지 물량도 전량 수익 실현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나타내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날도, 어, 데이터 솔루션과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이 포착되었고 두 종목이 그날 바로 수익 실현되는, 어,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오월 이십육일은 엔에이치벅스 한 종목이 수익 마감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사일 날 포착돼서 추천 나온 종목이고요. 만 천백 원에 포착돼서 나왔는데, 아, 이날 이제 수익 실현이 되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보면 오월 이십육일 날 장이 시작이 되죠. 되고 나서 엔에이치엔벅스가 바로 이제 목표가에 도달을 합니다. 아, 그래서 절반 수익 실현이 되고 만 천사백 원의 보유선이 자동으로 발동이 되죠. 어, 자, 주가가 더 갔으면 다행인데 더 뻗지를 못해요. 그리고 만 천사백 원을 이탈하게 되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전량 수익 실현을 하는 모습이었죠. 자, 근데 이날 또 아홉 시 이십사 분에 데이터 솔루션이 또 추천이 나와요. 반복 매매죠. 예, 같은 자리에서 반복 매매하는 건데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데이터 솔루션 일 차 매수하고 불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날 코이버라는 종목 또한 또 포착이 돼서 나와서 역시나 네, 전략 재실행 누르고 그러면 이제 매수가 되면 이 일 번에 불이 들어오죠. 일 차 매수가 완료됐다는 뜻이죠. 그래서 코이버도 이날 이제 일 차 매수가 되면서 예, 완료가 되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고, 어, 주가가 더 뻗, 없었어요. 그래서 이날은 엔에이치엔, 아, 벅스 한 종목 수익 마감이 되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인데요. 금요일 날은 제이씨케미칼과 이지바이오 두 종목이 수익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지바이오는 오월 이십일 날 포착돼서 나온 종목이고요. 제이씨케미칼은 오월 이십칠일 날 포착돼서 나온 종목인데 이날 다 매도가 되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날도 보시게 되면 아홉 시 예, 장이 시작이 되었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어, 열 시 이십삼 분이죠. 제이씨케미칼이 포착돼서 나와요. 그래서 절, 역시나 포착돼서 나오면 전략 재실행 눌러서 이 전략대로 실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일 차 매수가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불이 반짝 들어오죠. 자, 그래서 매수가 완료된 상태가 되겠고, 자, 이지바이오가, 어, 열한 시 이십육 분에 목표가에 도달을 합니다.
예, 목표가 도달을 하고 자동으로 이제 절반 수익 실현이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동시에 보유선도 포착이 되죠. 오천육백육십 원, 오십오 원에 보유선이 좀 포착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있는데, 자, 주가가 더 뻗지 못하고 깨지게 되면서 이제 보유선을 이탈해서 나머지 물량도 전량 수익 실현, 예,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열한 시 오십일 분에는 제이씨케미칼이 목표가를 도달을 해요. 그리고 보유선이 만 사백 원에 작동을 하고요. 더 뻗으면 다행인데 뻗지 못하고 이탈하게 되면서 나머지 절반도 수익 마감을 하는, 아, 그런 이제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이날 이지바이오와 예, 그 다음에 제이씨케미칼이 수익 마감됐고요. 자, 동시에 이제 십오 시 육 분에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이라는 종목이 한 종목 포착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전략 재실행 누르고 총 여섯 종목 정도를 보유하면서 지난 금요일, 어, 이제 흐름들이 마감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까지 완료가 됐고요. 이러면서 이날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날, 어, 이날은 제이씨케미칼과 이지바이오가 예, 수익 마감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오월 사 주차에는 어, 총 여덟 종목 가운데 여섯 종목이 수익이 마감이 됐고요. 두 종목이 손절 처리가 됐습니다. 다소 좀 손절폭이 커서 조금, 어, 지난 한 주는 힘든, 어, 그런 이제 좀 한 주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이번 주에 다시 또 좋은 종목들 포착해서 나오면 역시나 전략 재실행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어, 철저히 분할 매수를 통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좀 꾸준히 좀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월 사 주차 에이피 추천주 매매 결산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 문의사항이나 에이피 트레이더에 대한 궁금한, 어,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육육육 육공일구 번으로 에이피트레이더 문의 상담이나 이런 것들을, 어, 문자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